단추 진짜 별로. 내 맘에 별로. 풍부한 문제와 강좌를 추천해주는 단추와 꾸준히 공부하다 보니 어느새 내 눈앞엔 1등급 성적표가. 옷을 꼭 맞게 여며주는 단추처럼 나에게 꼭 맞는 인공지능 단계별 추천학습 EBSi 단추. 최적의 문제를 추천하고 나의 취약점과 학습 위치, 현황을 더욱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단추를 소개합니다. 먼저 단추를 이용하기 위해 나의 수준을 설정합니다. EBSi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고 단추를 클릭한 후 상단에 있는 학년 수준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수준을 설정하는 방법에는 모의고사 성적 불러오기와 학습 지표 직접 입력하기가 있습니다. 처음 등록한 나의 설정 지표에 따라 문제가 추천되고 문제를 풀면 풀수록 인공지능 단추가 나의 학습 수준을 더 정확히 파악하여 문제를 추천해준답니다. 이제 준비가 완료되었으니 문제를 추천받아 풀어봐야겠죠? 단추 페이지 AI 문제 추천에 들어오면 과목별로 내 수준에 맞는 문제를 추천받아 풀어볼 수 있습니다. 과목, 대분류, 중분류를 선택하여 분류를 추가하고 추천 문제 풀기를 누르면 나에게 맞는 문제가 짜잔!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고 정답을 확인하면 이 문제 해설과 강의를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난이도를 조절해서 다음 문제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 단추에 쌓인 학습 데이터로 예상 정답률이 낮은 단원이나 자주 틀리는 단원의 문제를 풀고 해설 강의로 공부해보세요. 성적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최근 학습한 단원 top5도 함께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문제를 푼 현황들은 단추 학습 현황에서 영역별 단원별로 확인할 수 있고 틀렸던 문제도 다시 풀 수 있습니다. 자주 틀리는 문제와 취약한 부분만 정리해보고 싶다고요? 나만의 시험지를 만들어 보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문제를 골라 담아 나의 시험지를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만들고 풀어보세요. 친구들과도 서로 공유할 수 있답니다. 단계별 추천학습. 단추는 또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EBSi의 다양한 강좌들 중 나에게 맞는 강좌를 단추가 추천해드립니다. EBSi 사이트의 모든 강좌를 클릭하면 내 학년에 맞게, 수준에 맞게 강의를 골라 들을 수 있어요. 자, 단추가 강좌를 추천해줬으니 우리는 공부만 하면 되겠죠? 어?
그런데 공부하다가 모르는 문제가 생겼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풀이봇을 누르고 교재의 문항 코드를 직접 입력하여 검색하거나 교재 문제 검색을 눌러 내가 지금 학습하고 있는 교재의 이름을 정확하게 입력하고 그리고 페이지와 문항 번호를 입력하면 짜잔! 문제와 해설지, 해당 강좌, 풀이봇이 추천하는 문제까지 풀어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EBSi 앱을 다운받아 하단 가운데 단추 로고를 누릅니다. 내가 모르는 문제를 카메라로 촬영합니다. 그리고 풀이봇에게 사진을 보내면 와우! 이렇게 한 번에 한눈에 찾아볼 수 있다니. 지금까지 EBS의 인공지능 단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단추와 함께 모두 스마트하게 공부하시길 응원합니다.